여기 보면 성능이 좋아지긴 좋아지는데 일관적이진 않죠. 네. 대충 보면 DDR4 2800부터 이 아래로는 오차범위 수준으로 성능이 고만고만해요. 물론 이 테스트를 아주 여러 번 반복해서 그 값을 평균 내본다면 미세하지만 높은 clock에서 더 우수한 성능이 관측이 될 겁니다. 한마디로 4400이 좋은 성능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여러 번 테스트를 하다 보면. 하지만 아주 큰 차이가 있다는 건 아니라는 말이에요. 특히 3200 그리고 4400 여기 보시면 0.93, 0.93 동일하죠. 동일한 작업 시간을 보였다는 말이에요. 이 그래프 외에도 어도비 계열의 소프트웨어를 종합적으로 따져보면 가장 낮은 값인 2133보다 여기 보시면 3200 있죠. 3200 수준에서 최대 15.65% 더 나은 성능이 확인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어도비 계열 요새 유튜브가 상당히 많은 관심 받게 되면서 영상 편집 관련해서 주로 많이 쓰실 텐데, 만약 여러분 영상 관련 컴퓨터를 세팅하셔야 하고 구입해야 된다 이러면 여기 보시는 대로 최소 3200 수준의 메모리 clock은 맞추는 것이 좋다라는 의미입니다. 강요는 아닌데 권장하는 부분이 3200 수준이라는 거예요. 여기. 네. 두 번째, 웹브라우저. 아니, 웹브라우저가 벤치마크를 뭐하러 해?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네. 일단 탐스 하드웨어는 모션마크를 기준으로 측정을 했고요. 물론 이거 말고도 더 다양한 테스트도 진행이 됐는데 방송의 어떤 시간 관계상 일단 이 그래프 가지고 이야기를 할게요. 보시면 그 그래프의 상태가 어도비 계열보다 훨씬 더 일관적이죠. 이 아래에 있을수록 높잖아요. 그러니까 higher is better이에요. 높을수록 좋다는 건데 이 높은 메모리 clock의 그래프가 더 길어요. 그러니까 clock이 높아지면 더 좋다라는 거예요. 메모리 clock이 높아질수록 성능도 더 좋아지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물론 이 그래프에서도 3600부터 이 아래로는 오차 범위 수준의 차이가 지속이 되고 있으니까 웹브라우저 성능이 약간 민감하시다면 무조건 가장 높은 clock의 메모리를 구입하기보다는 3600 수준의 투자가 적절하다는 거예요. 예민하다면. 그리고 가장 낮은 값인 2133보다 3600 수준에서 최대 7.73% 더 나은 성능이 확인이 됐어요. 뭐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아니 사실 웹브라우저가 빨라봐야 뭐 얼마나 빨라진다고 메모리를 오버클럭을 해? 어? 비싼 메모리를 써. 지금도 충분히 빠른데 굳이 더 빨라져봐야 어디다 써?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웹브라우저를 상당히 많이 띄워놓고 쓰는 경우도 많고, 특히 그 크롬, 이 크롬은 리소스 상당히 많이 가져다 쓰기로 유명해요. 크롬 쓰시고 탭 수십 개 띄워놓으면 리소스 상당히 엄청 많이 먹거든요. 그런 사용자들이 요새 많아요. 이를테면 제가 그래요. <laughs> 네. 저는 Alt tab을 좋아하질 않아가지고 가급적이면 제가 본 페이지들을 그냥 여기저기 막 다 띄워놓는 편인데, 이 경우에 웹브라우저 성능이 좋으면 이런 환경에서 좀 더 약간 빠릿빠릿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 세 번째, 렌더링입니다. 스크롤 조금만 올릴게요. 네. 렌더링 하면 시네벤치죠. 네. 시네벤치는 이론적으로 multi-thread의 성능을 정말 쥐어 짜내가지고 다 가져다 쓰는 그런 벤치마크 툴이에요. 다루기도 편하고 빨리 끝나기 때문에 대중적으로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네. 어쨌든 여기에서도 성능의 향상폭이 매우 일관적으로 관측이 돼요. 숫자가 아래일수록 높아지죠. 네. 근데 퍼센테이지로 보면 향상폭이 매우 작아요. 그러니까 2133보다 4400이, 그러니까 맨 위에 거랑 맨 아래 거가 겨우 2% 빨라진 셈이거든요. 물론 시네벤치가 아니라 그 럭스마크의 오픈CL에서는 86% 더 나은 성능을 보이기도 했고요. 비디오 편집과 관련해서는 9% 정도의 차이를 보이기도 했기 때문에 렌더링에서의 메모리 clock별 성능 향상폭이 정말 별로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겠지만 시네벤치 외에도 블렌더라든가 뭐 V-Ray라든가 이런 벤치마크를 확인해 보면 대다수는 뭐 아주 큰 성능의 향상을 확인하기 어려운 게 사실이에요. 결국 이 렌더링은 무대에 따라서 양상이 어떻게 확연하게 달라지기 때문에 메모리 clock의 영향력은 내가 다루는 소프트웨어의 특성에 따라 서로 다른 결과를 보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게 핵심이에요. 렌더링이라고 다 안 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네, 다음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네 번째 벤치마크는 인코딩입니다. 네, 핸드브레이크를 통해서 인코딩 성능을 살펴봤고요. 사실 이 커뮤니티 분들한테 렌더링이랑 인코딩 빠짐없이 어떤 벤치마크에 등장을 하니까 낯설지는 않을 거예요. 렌더링이란 용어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인코딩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렌더링이랑 인코딩이 정확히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나는 렌더링이랑 인코딩의 정확한 차이를 알고 있다. 한번 채팅창에 올려주세요. 그런 분들 정말 적어요. 게다가 요새는 이 두 가지 의미가 혼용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최대한 쉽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렌더링은 내가 그린 그림을 영상으로 만들기 위해 이뤄지는 계산 과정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연산에 가까운 개념이에요. 근데 인코딩은 그런 영상들의 특성을 변환하기 위해서 이루어지는 계산 과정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압축에 가까운 개념이죠. 어쨌든 이 인코딩 성능 그래프는 다시 low is better입니다. 짧을수록, 낮을수록 더 좋은 성능이라는 뜻이에요. 결과만 보자면 메모리의 clock이 높아질수록 작업 시간이 약간 많이 단축된다는 걸 의미해요. 가장 낮은 값인 2133에 비해서 4400은 무려 36.8%가 더 빨라졌어요.
여기에 그래프는 제가 추가로 붙여놓진 않았지만 특히 압축 성능 볼 수 있는 그 7zip 무려 103.4%가 빨라졌어요. 물론 오디오 파일 인코딩처럼 메모리 clock에 아무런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하는 환경도 존재하지만 대체적으로 인코딩 성능에 있어서는 그냥 무조건 높을수록 좋습니다. 네. 이거 limit가 없어요. 적정값이 존재하지 않고요. 투자하면 투자할수록 작업시간의 단축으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인코딩을 자주 하신다 그러면 고clock의 메모리에 대한 투자에 대해서 조금 더 다른 분들보다는 긍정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판단이 돼요. 네.